따뜻한 소통의 끌림과 당김, 한티 가는 길, 가실성당에서 한티 순교 성지까지 함께 차를 마셔요 우리. 삶이란 결국 머물지 않고 떠나는 여행과 같고 인간은 집착했던 자기의 자리를 남에게 선뜻 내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 여행자의 모습으로 살아야 함을 깨달아 가고 있다. 이런 생각은 마음엔 달빛같이 차가운 고요함과 엄숙함이 스며들고 오늘을 살고 있다는 사실에 숙연해진다. 크고 작은 욕심을 떨치고 감사함을 마음에 담고 길을 나선다. 자연을 만나고 사람을 만나고 나를 찾는 순례의 길인 한티 가는 길 출발점 가실성당에 왔다. 한티 가는 길은 가실성당에서 한티 순교성지까지 이어진 그대 어디로 가는가라는 주제의 묵상의 기도로 돌아보는 길, 비우는 길, 뉘우치는 길, 용서의 길, 사랑의 길의 5구간으로 조성되어 있다. 순교자의 삶과 나 자신을 돌아보고 비우고 뉘우치며 자신을 만나고 함께 걸었던 사람들과 사랑의 의미를 알아가는 진정한 나를 찾는 길이다. 여름에는 배롱나무 꽃이 예쁘다고 하는 가실성당 입구에 들어서니 침묵이 흐르고 고요하다. 아름다운 집인 가실성당의 주보성인은 성 안나로 마리아의 어머니이자 예수님의 외할머니이다. 경북에서 가장 오래되고 문화재로 지정된 성당은 낙동강을 굽어보는 낙산 언덕에 자리하고 있는 신앙의 요람으로 단아하고 고풍스러운 품격이 느껴진다. 성당 쪽으로 걸어 올라가니 앞쪽에 예수님과 성모 마리아, 성 요셉의 모습이 성가정의 따뜻함을 보여주고 있다. 성당 주변 빨간 벽돌로 된 단정하고 예쁜 건물을 둘러보고 잔디광장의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며 걷는다. 파란색 리본을 걸치고 있는 성모 마리아상의 산뜻한 모습과 제대 앞에 십자가상이 놓여진 곳에서 손을 모은다. 예수님의 일생이 그려진 아름다운 스테인드 글라스가 있는 성당 안으로 들어가 기도를 하고 나와 성당 입구에 서서 하늘을 올려다 본다. 빨간 열매들이 구슬처럼 예쁘게 달려있는 나무들을 지나 스승 예수 공원으로 내려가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새겨진 글귀가 써있는 곳에 예수님이 반갑게 맞아주는 듯하다. 구름 사이로 파란 하늘이 살짝 비치는 성스러운 성당 모습을 올려다 본다.
하늘을 바라보는 겸손함과 하늘에서 이곳을 바라보시는 사랑하심이 마음으로 느껴진다. 천국의 계단을 올라가듯 계단을 오르며 아름다운 언덕 따라 성당을 돌아 나왔다. 천주 교인들이 을해박해 이후 숨어 들어와 살다 병인박해 때 교인들을 처형하고 다시는 살지 못하도록 불태웠으나 그 후 살아남은 교인들이 순교한 교인들의 시신을 찾아 무덤을 만들어 보존해온 한티 가는 길 도착점 사랑의 길 한티 순교 성지에 왔다. 한티 순교 성지 입구 표지석을 지나 한적한 길을 걸어간다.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라는 글귀가 새겨진 곳을 지나 순례자 성당 아래의 잔디 광장으로 내려간다. 자그마하게 조성해 놓은 십자가의 길을 지나 순례자 성당과 십자가의 길이 앞에 보이고 성모 마리아상 뒤로 팔공산이 보이는 아늑한 야외 제대에서 순교자의 명복을 빌며 차를 올리고 묵상을 한다. 우리의 선조들이 살고 죽고 묻히신 거룩한 땅에서 그들의 후손인 우리는 이 순교 성지에서 그분들의 신앙과 삶을 배우고 또 이곳을 잘 가꾸고 보존하여 후손들에게 물려줄 책임이 있다. 세상이 혼란하고 사리 분별 없이 자신들의 이익에 따라 터질 듯 목소리만 높이고 욕심과 분노에 파괴되어 가는 듯하다. 산다는 것에 대한 가치를 다시 생각하여 바로 세우고 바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신을 위로하고 지나간 삶을 뒤돌아보며 내면적 성찰을 이루는 계기와 의미를 가질 수 있기를 바라본다. 마음을 위로해 주는 건 거창하거나 값이 많이 나가는 것이 아니다. 언제나 내 마음을 꽉 채워주는 것은 아주 작고 따뜻한 불씨 같은 마음이다. 나를 많이 걱정하고 많이 아끼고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작은 배려들. 우리가 가장 크게 위로받는 것은 이런 작은 감동이다. 한티 마을에 살았던 순교자를 기억하며 억새꽃이 하얗게 활짝 피어나듯 우리의 생활 속에서 신앙도 깊어지고 따뜻한 손길을 나누어 주며 살아가기를 성찰해 본다.
찻자리를 마치고 주변의 멋진 풍경을 둘러본다. 순교자의 집과 한티 공소가 있었던 억새 마을을 천천히 둘러보고 영성관도 바라보며 걸어간다. 넓고 깨끗한 잔디 광장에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평화로운 모습의 피정의 집이 있다. 야외 제대에서 바라보는 주변 풍경이 적막하고 신비로운 분위기에 쌓여 있다. 피정의 집을 지나 키 큰 억새길을 걸어간다. 억새와 하늘과 운무가 흐르는 산의 전경이 어우러져 그림 같은 풍광을 자아낸다. 억새길이 정자와 계곡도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다. 억새길을 돌아 나오면서 순례자를 위한 소박한 성당에 들어가 기도를 하고 나와 순교자 묘역에 왔다. 야외제대 중앙에 대형 십자가가 세워져 있다. 크고 작은 바위 조형물이 있고 한티 마을 사람들이라는 글귀는 마을이 존재했고 한티 순교자를 뜻하며 한티 순교자의 신앙과 삶을 따르려는 지금 나 자신을 뜻한다고 한다. 순교자들이 살고 묻힌 순교자 묘는 오솔길 따라 14처 십자가의 길과 함께 참배하도록 되어 있다. 순례의 길 따라 묵상하며 십자가의 길을 오른다. 큰 소나무 밑에서 잠시 휴식하고 14처까지 순례의 길을 걸어간다. 가을이 주는 멋진 풍경도 감상하며 한티 가는 길의 의미와 묵상 안에서 발견한 은총들이 삶 속에서 녹아나기를 기도한다. 시인 이혜인님의 시를 낭송해 봅니다. 자기의 아픈 이야기, 슬픈 이야기는 그리도 길게 늘어놓으면서 다른 사람들의 아픈 이야기, 슬픈 이야기에는 전혀 귀 기울이지 않네. 아니, 처음부터 아예 듣기를 싫어하네. 해야 할 일 뒤로 미루고 하고 싶은 것만 골라 하고 기분에 따라 우선순위를 잘도 바꾸면서 늘 시간이 없다고 성하이네. 저 세상으로 떠나기 전 외롭게 괴롭게 누워있는 이들에게도 시간 내어주기를 아까워하는 건강하지만 인색한 사람들, 늘 말로만 그럴듯하게 살아있는 자비심 없는 사람들 모습 속엔 분명 내 모습도 들어있는 걸 나는 알고 있지. 정말 왜 그럴까? 왜 조금 더 자신을 내어놓지 못하고 그토록 이기적일까, 우리는.
감기 기운이 있을 때 건네주던 노란 밀감 하나, 추워서 콜록거릴 때 꼭꼭 눌러 여며주며 내 목에 둘러주던 목도리, 마음이 쓸쓸하고 울고 싶을 때 썰렁하게 웃기던 농담 한마디, 열이 펄펄 끓을 때 이마에 손 얹어주던 기억들이 안심과 편안함을 주듯이 그 따뜻한 손길을 받고 느꼈던 추억만으로도 마음은 잔잔해지고 평화로운 기운이 온몸으로 퍼져나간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를 생각해 보고 여유와 사랑의 길로 가고자 하는 마음 같은 끌림과 당김으로 웰빙과 웰다잉의 마무리 순간까지 우리 함께 나아가요. 감사합니다.